네, 안녕하세요. 우리들만의 소소한 이야기의 팔칠입니다. 오늘은 사진 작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저도 뭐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데 여러분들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진이라는 걸 넣잖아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사진 같은 경우를 이렇게 넣으시면 이 사진이 생각보다 용량이 되게 커요. 이 점 칠구 메가바이트잖아요. 이 정도면, 어, 되게 크다라고 느끼거든요. 웹 기반으로 되어 있는 이런 플랫폼에서는, 어, 메가바이트로 올라가는 순간 되게 큰 파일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파일로 올리시려면, 어, 웬만하면 킬로바이트가 좋고, 킬로바이트가 되려면 이 사진을 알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크기를 줄일 수도 있어요. 이 전체적인 크기를 줄일 수도 있고, 저는 그것도 조금 귀찮아서 그냥 최대한 작은 크기로 만들어요. 그래서 보면은 육백사십 정도 이상은 넘어가지 않으려고 하거든요. 어, 저희가 어떻게 보면 이 티스토리라는 건 그러니까 구글 애드센스로 수익 신청을 내고 그걸로 이제 저희가 돈을 버는 형태고, 아니면 뭐 카카오도 있지만 카카오는 아직은 좀 불안정한 것 같아서 어, 구글을 말씀드리자면 아무래도 외국에서 만들어진 플랫폼이다 보니까 저희 나라만큼 인터넷 속도가 빠른 나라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볼 때는 사진 용량이 조금만 커도 어, 많이 느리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진이 아직 뜨지도 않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기다리다가 그냥 이탈을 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생기니까 저희한테는 좋은 건 아니겠죠. 그래서 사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작은 사이즈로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니면은 티스토리를 약간 사진을 기반으로 해서 고해상도의 사진들을 많이 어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기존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를 줄여놓고, 그리고 파일로 가서 파일을 눌러보시면 여기서는 그냥 하실 수 있거든요. 뭐 이렇게 누르시면 이 파일 용량 그대로 저장이 됩니다. 어, 파일로 고해상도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눌러서 이걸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라이트하게 보시는 분들은 그냥 이걸로 보셔도 만족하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플랫폼에서 어, 지향하는 사진 크기 정도를 맞춰서 올리시는 게 훨씬 노출될 수 있는 빈도수가 높을 것 같아요. 저희가 구글에 노출을 목표로 하신다면 어, 구글에서는 그렇게 사진을 많이 쓰는 걸 좋아하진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으로 넣고 글을 조금 정리해서 쓰시는 편으로 티스토리를 운영하시는 게 조금 더 구글 노출하시는 데 있어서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인 것 같아요. 저도 예전에는 네이버에서 했던 블로그 스타일대로 했어요. 여기에다가, 어, 가운데다가 뭐 이렇게 해서 글 쓰고, 뭐 몇 마디 이렇게 쓰고 이미지 아래에다가 이런 식으로 글을 쓰고, 이 약간 이런 식으로 블로그를 운영하던 게, 어, 예전에 네이버블로그 때 디자인이었으면, 어, 구글은 약간 다른 것 같더라고요. 어, 구글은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문단에 맞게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죠. 그리고 웬만하면 이렇게 다라고 하고 한 칸 띄고 여기다 또 거기에 대한 글을 이어나가요. 쭉 이어나가다 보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떻게 보면은 정리가 안 된 글 같은데 구글의 그런 설명 같은 거 써져 있는 것들 혹시 보셨나요? 막 보면 뭐 뭐는 어떻게 올려야 되고 막 이런 가이드라인 같은 거 플랫폼에서 제시된 대로 나오는 거 보면 되게 보기 힘들거든요. 글씨만 빼곡하고. 음, 아무래도 구글은 그런 식의 글을 쓰는 걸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음, 저희 나라에서는 약간 글을 보면 그냥 이렇게 쓱 보고 사진 있고 글 조금 있고 사진 있고 글 조금 있고 해서 막히는 거 없이 뚜루루루 그냥 보다가 어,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으면 나가면 그만인데, 어, 약간 해외 플랫폼 기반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알려드릴 게, 만약에 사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눌러서 보시면 이미지 설명해 보세요 라고 여기 나오잖아요. 근데 이걸 대부분 사람들이 뭐 태그를 넣는 경우도 있고, 이게 마라탕이면 뭐 마라탕 뭐 이런 식으로 넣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자기가 이제 여기에서 써야 되는 키워드들을 이렇게 막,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넣는 경우들이 있다고 하는데, 구글은 이 사진에 대한 이 사진만을 위한 설명이 필요한 거거든요. 걔네가 마라탕을 알지는 모르겠는데 뭐 검은 그릇 안에 담겨 있는 뭐, 뭐 이런 식으로 어, 구글 같은 큰 이런 홈페이지들 같은 경우에 사진에 대한 설명을 쓸 때 저희는 이 사진만 봐도 이게 어떤 그림인지 안, 어떤 사진인 줄 안다면 시각장애인 분들은 이 사진에 대해서 이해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글을 어, 읽어주는 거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뭐 읽어줄 수도 있지만 이 사진 같은 경우를 대략적으로 설명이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니라 그냥 사진을 보는 게 조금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에다가 이 사진이 어떤 사진인 거에 대해서 아주 간략한 설명을 해주는 게 더 맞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티스토리에다가 어떤 글을 쓸 때는 어, 사진을 용량을 작게 올리고, 그리고 사진 이미지 설명에는 이 사진에 대한 설명만 아주 간략하게 쓴다. 글에 대한 문단 같은 경우에는 예전 블로그 방식대로 사진 가운데 글, 사진 가운데 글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저희가 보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도 그냥 저희 책에서 나오는 거 쓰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쓰는 게 훨씬 노출하는 데 있어서 최적화된 모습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써보세요. 저도 어느 정도 바꾸고 나서 지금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때쯤 조금씩 오르다가 어, 조금 많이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뭐 올린 건 아니라서 아직까지는 많이 떨어져 있지만 어느 정도 로직에 맞춰서 쓰려고 하다 보니까 어, 많이 오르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일주일 사이 꽤 많이 오른 상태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블로그 기반의 작업들을 조금 조금씩 해서 작은 수익이라도 파이프라인을 조금 형성해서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우리들만 아는 소소한 이야기의 팔칠이었습니다.